아직 안 가고 여기 있는 것을 보니 혼자 수련하지 않고 내 부탁을 들어주면서 다른 곳을 가보고 싶은 건가? 좋아, 내 자네의 성의를 무시할 수 없으니 이제 지국천으로 수련 여행을 추천해 보겠네. 여기서 오른쪽으로 좀 가다 밑으로 내려가면 지국천으로 가는 지름길이 보일 게야. 거길 통해서 팔금강들과 대결을 하고 그 증표를 가져왔으면 한다네. 지국천은 불의 기운이 강한 지역이기 때문에 화염석이라는 속성석이 생겨난다네. 신수주작이 남쪽 화산 지형을 떠나서 불의 기운이 더 강한 이곳으로 와서 수련하는 것도 그 이유 중 하나이지.